오빠 약간 나한테 할 말 있는 것처럼.
아, 내가 옛날부터 생각을 좀 해봤는데 여보가 제일 예쁜 것 같아.
갑자기?
아, 갑자기 예뻐. 미칠 것 같아.
할 말 있어?
없지. 할 말이 없어.
있는 것 같은데.
숨이 턱턱 막혀. 너무 예뻐서. 지금 있지, 지금. 잠깐만 있어봐. 장난 아니야. 장난 아니야. 나 인스타 가입해야겠다.
오빠 나도 말할 차례 줘. <laughs>
얼마든지. 여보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얼마든지.
나 지금 떨려.
왜?
오빠 이런 말 하니까.
그런 거, 오늘 진짜 그런 거 없고.
응.
여보 요즘 뭐 유행하는 거 그런 거 뭐 갖고 싶은 거 없나? 뭐
유행하는 거?
스타일러나 뭐 이런 거 뭐 갖고 싶은 거 없어?
없어. 살림들 하나.
욕심 나는 거 이런 거 사고 싶은 거 이런 거 없어?
없어. 좋아. <laughs> 갖고 싶은 거 없다니까?
아, 좋지. 왜냐면 난 여보의 그런 검소함과 소박함과 소탈함 이런 걸 너무 사랑하거든. 나는 하나 있는데.
<laughs> 본심이 나오네.
<laughs> 우리 그때 얘기한 거 있잖아.
이거 알지?
아니, 그 육아휴직 했지.
했잖아.
그건 뭐 많이 했지. 그거 말고 그 다음에 한 거 같아.
제주도?
아, 제주도 우리 7월달에 제주도 가잖아. 한 달 동안 제주도 살기, 한 달 살기 제주도 가는 거. 그거 말고 더 중요한 거.
그럼 뭐?
우리 투표한 거 있잖아. 투표 결과 봤어? 투표 결과? 투표 결과? 투표 결과 봤어? 자, 딱 봐라. 투표 결과.
오빠.
자, 그럼
투표 문항에 대해서는 할 말 없어?
투표 문항에 대해서 할 말이 없지. 없지. 왜 없냐면 딱 봐. 없는 이유가 있어. 봐봐. 커뮤니티 채널 있지? 1번하고 2번은 버려. 난 반대다가 44%, 모두가 필요한 건 아니지만 무빙워터는 필요하다가 45%. 이건 압도적으로 내가 이겼지. 지금 대중들도 아, 나는 사무실이 필요하구나라고 지금 인식을 하고 있는 거야. 사람 자체가.
집에서 해.
집에서 했지. 기존까지 내가 이제 집에서 했잖아? 근데 좀 달라. 마치 이런 거야. 봐.
나도 대화를 쳐야 돼. 왔다 갔다 편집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나 궁금해서 그래. 아니, 나도 내가 말을 해야 여보가 편집할 수 있는 거. 어떤 방향으로 가는 거야?
막 가는 게 아무튼.
어.
어.
좀 달라.
뭐가 다른데?
잘 봐, 잘 봐. 깜짝 놀랐지. 비유 지금 떠올랐거든. 잘 들어봐.
어, 어, 어.
고3이야. 고3이 집에 왔어. 집에 왔는데 애 막 뭐 밥 달라고 울고 설거지하고 있고, 아니 집에 왔는데.
고3이에요. 어.
근데 엄마가 이렇게 얘기해. 고3짜리 애가 엄마 나 독서실 가게, 독서실 가야 될 것 같아. 엄마가 얘 집에서 해. 나 집에서 좀 집중해. 집에서 해. 너 방 있잖아. 이거랑 똑같은 거야. 근데 왜 그러면 그 고3에게는 왜 독서실이 필요할까? 나 여보한테 한번 묻고 싶어 정말.
그럼 그 고3이랑 그 엄마랑 같이 아기를 낳은 거야? <laughs> 궁금해서 그래.
그거는 폐륜이 있네.
같이.
엄마랑 같이 <laughs> 고3을 낳았다고? 아니 엄마랑 아빠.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봐봐. 어떤 사람이 남편이 갑자기 사법고시를 봐야 되겠대. 그 공부를 해야 되잖아? 여보 나 사법고시를 봐야 될 것 같아. 집에서 해.
근데 독서실이 막 보증금 1,000만 원에 월세 100만 원씩 내고 다녀?
응?
<laughs> 나 궁금해서 그래.
나 지금 돈 얘기하는 거 아니야.
<laughs> 아, 나 궁금해서. 아, 아, 그거 궁금해서.
아, 돈 얘기.
그 가정에 그런 게 들어.
또 한 가지, 여보 그 가정이 왜 다르냐. 독서실은 돈을 쓰는 곳이지. 사무실은 쓰지만 벌 수도 있는 곳이야. 이거는 조금 다른 개념이지. 그러니까 이게 투자다. 투자의 개념으로 봐야 된다는 거지. 조금 솔직히 진짜 얘기해봐.
어.
방금 조금 설득력 있었지?
아니, 그냥.
<laughs> 씨알도 안 맥혔어?
<laughs> 어.
아, 좀 맥혔다고 생각했는데. <laughs> 아, 괜찮았는데 방금 비유. 그러면 사무실이 안 되는 이유는 뭘까?
응? 안 되는 이유? 캐시 플로우?
캐시 플로우. 1년 계약한다면 거기서
아, 지금 이거 픽션이야. 진짜 지금 약간 혼란스러워. <laughs> 나 지금.
아 그냥 얘기해보자고.
픽션이야, 진짜. 아, 나 지금 마음은 솔직히 말하면.
여보 내 앵글 가리지 마. <laughs>
<laughs> 진짜 짜증나.
아 웃기다.
어. 아니, 나 지금 진짜 마음은, 나 마음 다 깨끗하게 청소했단 말이야. 그냥 오빠 밀어주기로.
아 이제 여보도 그러니까
믿어주기로. 근데 오빠.
아니 과거로 돌아가 보자고.
어떻게 돌아가? 알았어. 알았어. 아니, 그러니까 지금. 알았어.
과거로 돌아가서 마지막에
바로 돌아가. 진짜 그 캐시 플로우 까고 그때 그 억하심정으로.
캐시 플로우 얘기했잖아.
어. 무슨 돈으로 할 건데?
근데 내가 코인에서 번 돈으로.
<laughs> 이거 좀 켜봐. 아, 이거.
마이너스 지금 마이너스 50%거든?
마이너스 820만 원.
근데 여보도 알다시피 내가 이거 본전 다 빼고 딴 돈으로만 하고 있는 거잖아. 사실 이거는 물론 이제 이것도 똑같은 돈이긴 하지만 그래도 딴 돈으로 하는 거지.
응.
근데 그게 이제 1,000만 원 정도가 되거든?
응.
그거는 내가 유튜브에서 번 돈 몇백 합쳐서 그러면 1,200 정도가 될 거란 말이야. 근데 내가 1년에 한 달에 100만 원씩 보증금은 어차피 돌려받는 거니까 한 달에 100만 원씩 1년을 써. 그럼 1,200만 원이지? 그 1,200만 원을 쓰는 거지. 여기서 내가 아무 수익이 없다고 치고 그냥 다 한 달하고 다 버리는 돈이라고 치고 1,200. 1년에 1,200이 아니야. 내 평생에 1,200이야.
오빠 하고 싶은 대로 해. 하는 게 맞겠다.
역시 좋은 학교 나온 사람은 이해력이 좀 다르네. <laughs> 역시. 그래서 한번 볼래?
아, 보러 다녔어 벌써?
봤지. 많이 봤지. 봐봐, 봐봐.
안 봐, 안 볼래. 보면 나쁘지 않네.
이쁘지? 솔직히 괜찮지?
음.
근데 내가 이거를 본 이유가 뭔지 알아? 도보 5분 거리.
가까운 거 괜찮은 것 같아.
왜냐면 이렇게 있다가 이제 막 솔직히
응.
이건 뭐 가까워야 자주 갔다가 금방 오고, 왜냐면 등하원도 내가 시켜야 되니까.
하원 안 할 거잖아.
하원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그래. 얘기했다.
하원 매일 못 하겠지만 하원하고 그 대신 내가 하원하고 다시 갈 수도 있겠지. 왜냐면 가까우니까. 5분 거리니까. 만약에 있다가 여보가 설거지를 하는데 동화가 똥을 싸?
동화가 똥을 쌌다. 올 거야.
전화해. <laughs>
<laughs> 알았어.
이건 선물이야.
계약했네. 했어. 했네, 했어.
남자는 뭐다?
남자는 뭔데?
자신감, 열정, 결단력, 그리고 사랑. 사랑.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.
어? 이분 나랑 같은 띠네. 돼지띠네. 이 매도인이, 임대인이. 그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
축하해.
그렇게 됐고, 이걸 어떻게 써야 될지 내가 지금 고민하고.
그니까.
아무튼 이제 이거 보면서 얘기하자 그냥 이제 이거 보면서. 저희가 사실은 아내 그 뭐랄까 열화와 같은 지지하에 사무실 계약하게 됐습니다. 박수 한번 칩시다.
축하해. 축하해, 진짜. 오빠 진짜 축하해.
방금 이 이야기는 뭐였냐면 우리가 지난 6개월 동안 해온 얘기를 이제 압축시킨 거였지. 근데 이제 결국은 하기로 했다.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.
그치, 그치.
옆에서 지지를 해줘서 너무 고맙고.
근데 진짜 막상 난 진짜 솔직히 사무실은 절대 아니었거든? 진짜 진짜 아니었어.
맞아, 진짜 아니었지.
1도 아니었어. 솔직히 말하면.
사무실을 왜 필요하냐 이거였지 사실은.
진짜 난 전혀 전혀 아니었어.
맞아, 그 말도 맞긴 해.
근데 정신 차려보니까 부동산 계약서 내 눈앞에 있는. 아, 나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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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1도 아니었어.
가스라이팅 당했지. 아,
아니야. 그건 아니야. 가스라이팅 당한 건 아니고. 아니야. 아,
근데 그건 있어요. 그건
근데 이해해, 이제는.
계약금을 넣었을 때 허락을 받고 계약금을 넣거나 하진 않았어요. 내가 계약금을 먼저 넣고 계약 날짜를 다음 주에 계약하자라고 잡고 했는데 그 이유는 내가 한번 떠봤어요.
그치, 그치. 몰랐어.
<laughs> 그 전날 나 계약했어 라고 했었을 때 여보가 잘했어 라고 이제 얘기했지.
응. 놀랬어.
왜냐면 하기로는 이미 합의는 돼 있었고.
합의? 이건 다시 얘기해야지.
아니지.
<laughs> 하기로.
왜냐면 그 전에 할게, 마음에 드는 게 있어 할게, 그래 해 얘기했잖아. 사진 보여주면서.
그치. 그 전에 또 얘기해야 돼?
그 전에는 아니었지.
1도 아니어서던 이유는 우리 그렇게 얘기했잖아. 여보가. 소정아, <laughs> 사무실은 정말 아닌 것 같아. 그럼 나 육아휴직은 시켜주라고 했어, 안 했어? <laughs> 얘기했어, 안 했어? 나 그래서 진짜 1도 아니었어. 오빠가 나한테 그랬잖아. 회사에서. 소정아, 사무실은 이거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<laughs> 편집 했지.
아, 그 말 했어. 무조건 했고.
근데 나 그 말 사무실 안 한다고 하길래 그래.
왜냐면 여보가 1년 더 일하라 그래가지고.
<laughs> 아, 누가 보면 뭐 내가 노예 데리고 사는 줄.
내가 노예도 아니고 원래 작년에 휴직하기로 한 거 1년 더 일했는데. 아니 이거는 뭐 사실 그냥 가족사입니다.
어.
가족사.
아니.
아무튼 그 사무실을 하게 됐는데 뭐 따로 뭐 인테리어를 하거나 뭐 막 그렇게 할 돈도 없고 그냥 그런 용도가 아니라 그냥 거기서 아침에 미라클 모닝을 또 시작할 거거든요. 미라클 모닝 하면서 새벽에 가서 내가 필요한 것들 찍을 수도 있고 거기서 좀 이제 내 공간으로 좀 하고 혹시 된다면 이런 다른 유튜버 분들하고 콜라보레이션 같은 것도 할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고 이 내 공간이 처음 생긴 것 같아요. 사실 난 좋아. 그래서 여보한테도 그런 비슷한 거를 좀 경험해보게 해주고 싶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사무실 같이 쓰게 해줄게.
고맙다.
비밀번호는 공유하지 않아. 그래서 좀 있으면 내 생일이니까 나는 여보한테
좀 있으면 생일이라니. 오늘 며칠인데?
커피 머신 정도는,
더 해줄게. 조명 사줄게.
아, 조명 사준다고? 비싼데 그거.
진짜 사줄게.
100, 120, 130인데.
사줄게. 그거 제일 갖고 싶다며.
무슨 돈으로 사줄 건데?
나 카카오 팔아서. <laughs> 카카오 팔아서.
잠깐, 이거 공동, 우리 월급은 건드리면
아니야. 그것도 빼면 나도.
안 돼. 월급은 무조건 공동돈이야.
오빠 이체나 해 빨리. <laughs> 진짜 진짜 보증금에 넣지 말고. 왜?
24일날 벌금 나오거든.
응. 아, 그거 다 보내.
21일날 월급 나오고 24일날 벌금 나오거든.
너 월급 건드리고 사주는 거 아니야. 나 돈 모으고 있어, 우리 지금. 우리 올해 쓸 돈.
그 여보, 아니 주식 팔아서 사주라고.
그니까, 아니, 그렇게 한다니까?
진짜 여보 주식 안 팔잖아.
그니까 내가 캡처해서 보내줄게. 내 진짜 주식 안 팔잖아.
아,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또 공지사항이 있습니다. 저희 이제 7월 달에 7월 1일부터 7월 30일 동안 저희 가족, 네 가족 다 함께 제주도 가서 한 달 살려고 하거든요. 혹시 뭐 좋은 숙소나 아니면 뭐 좋은 꿀팁이라든지 뭐 이런 추천할 장소 있으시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우리 오늘의 대화, 우리 가족 간의 이런 대화들 이렇게 올라가는 오늘의 대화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제주도 가서 오늘의 대화는 진짜 계속 올릴 것 같아, 그치? 거의 매일매일 올릴 것 같고, 나도 그 틈틈이 영상 하나씩 올리고 더 조금이라도 좋은 퀄리티로, 그리고 더 자주. 이 두 가지. 더 높은 퀄리티로 더 자주 하는 게 내 목표.
사무실이랑.
사무실을 통해서 사무실을 했으니까 더 자주, 더 많이, 그러니까 더 자주, 더 높은 퀄리티로, 그리고 책까지 세 가지만 하면 그럼 사실 그냥 난 1200만 원 다 없어도 괜찮을 것 같아.
음. 나도 그래.
그냥 미국 여행 한번 갔다 치면 되는 건데 이거 그거랑 비교가 안 돼. 이게 훨씬 더.
아, 나는 그러기로 했어, 오빠.
뭐.
나는 소담이 영어 유치원 보낸다고 <laughs> 생각했어. <laughs> 진짜 내가 할 말 있다고 했잖아.
소담이 영어 유치원 엄청 비싸잖아.
아, 그러니까 소담이 유치원비랑 아니, 나 그냥 소담이 영유 보냈다고 생각하게 됐어.
200만 원씩 하잖아. 나 그럼 더 큰 데로 할게. <laughs>
갑자기 샤워하다가 그 생각이 딱 든 거야.
그렇지.
아, 다른 사람들 영유도 보내는데 그냥 영유 보내는 거랑 똑같이 생각하기로 했어.
그리고 그동안 그 여보도 하고 싶은 거 요가라든지 또 하고 싶은 것들 이렇게 배우고 싶고 이런 거 있어.
오빠 행복해?
나 완전 좋지.
사무실에서?
완전 좋지. 진짜 좋아.
그럼 됐어.
그리고 이거 하는데 돈 안 아낄 거야.
하고 싶은 거 다 해.
내가 유튜브로 번 돈은 여기다 다 쏟아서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려고.
그래.
그러면 진짜 후회 없을 것 같아. 왜냐면 이제 30대 마지막이니까. 만 30대. <laughs> 여보 30살 됐을 때 내가, 아, 여보는 30살 아니구나. 얼굴이 지금 20대인데 30.
마흔, 마흔 얘기하는 거지?
어?
30살.
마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저희한테는 잘 해볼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거 카메라 우리 지금 카메라가 어떻게 세팅되어 있냐면 이거 거의 뭐 매트릭스야. 카메라가 이렇게 세팅됐어요. 잘해보자.
축하해. 축하해, 축하해, 축하해. 잘 될 거야.